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일월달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십오 년도 한 해 고생 많으셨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칠봉이가 또다시 일월달 폭등이 올 로봇 대장주를 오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차트와 수급 그리고 모멘텀까지 확실하게 조정이 오는 음봉이 완벽한 기회가 되는 음주땡, 바로 음봉 줄 때 thank you 하고 담아야 될 명확한 추세, 마찬가지로 로봇주들 추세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추세를 따라가세요. 시장의 먹거리를 명확하게 정조준하셔야 됩니다. 이에 따라 광기의 폭등 지속됩니다. 내년 일월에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오늘도 신들린 정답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 로봇주들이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하는 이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자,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바로 무엇입니까? 이제 좀 있으면 뭐가 있어요? 일월 육일 날 명확하게 다음 주 이제 씨이에스 세계 최대 아이티 가전박람회가 나타납니다. 이에 따라 이제 로봇은 실험과 기대감은 끝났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실질적으로 돈을 벌어들이는, 마찬가지로 현대차가 돈을 버는 로봇 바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를 세계 최대 아이티 가전박람회 씨이에스에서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수요가 뒷받침이 되는 전세계 글로벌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는, 그리고 마찬가지로 외국인 자본이 계속 들어오고 수급까지도 좋은 이런 로봇주들 잘 공략하셔야겠지요. 이런 로봇주들 마찬가지로 오늘도 강하디 강한 전고를 뚫고 올라갔다가 상승 일파동이 나타나고 자리를 딱 지켜주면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밟고 올라가는, 이렇게 양봉과 어제자로 오늘 또다시 양봉이 딱 도출이 되는 에이치엘만도 전고점을 뚫으러 가려는 이런 의지가 굉장히 강한 종목입니다. 그에 따라서 현대그룹의 로봇주들 잘 주목하셔야 돼요. 에이치엘만도 마찬가지 거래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에이치엘만도도 칠봉이가 이렇게 주말 사이에 바로 이틀 전에 조회수가 칠천 회가 나온 속보로서 휴머노이드 로봇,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도 급등이 올 저평가 로봇 대장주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로 이 영상 잠깐만 복기를 해보시면 에이치엘만도 잘 보세요. 이제 전고점 뚫고 이전의 전고점, 이전의 전고점까지 다 뚫어버리면서 강한 신고가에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 딱 밟고 지금 추세가 저점을 높여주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여기를 안 깨고 뭐다 지켜주고 있잖아. 어떠한 종목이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만도가 이런 에이치엘만도 지금이 또다시 뭐다 저점 매수 기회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이 다음 주 또다시 장대양봉이 딱 도출이 되면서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시기가 옵니다. 무조건 와요. 마찬가지 칠봉.
이렇게 명확하게 칠봉이가 그림까지 그려드리면서 HL만도 뭐다? 음봉이 나타날 때 저점 매수 기회가 된다. 이렇게 그림까지 장대 한번 딱 그려드리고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기회가 되는 음봉 때 바로 다음날 월요일장에 시가 대비 오 퍼센트, 그리고 오늘 또다시 시가 대비 육 퍼센트 이렇게 지지라인을 딱 보여주잖아. 명확하게 올라갈 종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다시 이런 것이 장대 양봉을 또다시 딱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나타날 종목입니다. HL만도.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런 시세 다 안겨가시는 거야. 자, 지금 하루 조정이 왔다. 이런 거에 신경을 쓰지 마세요. 명확하게 올라갈 종목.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칠봉이가 십이월 십구일 무료 추천주로서 HL만도 오만 사천오백 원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감속기 제어기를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십이월 십구일 땅땅 무료 추천을 드려요. 그 날짜가 바로 언제입니까? 바로 십이월 십구일 바로 요날이지요. 이십일 이동평균선 또다시 밟고 올라가는 이런 추세에 드리면서 저점은 계속 높여지면서 오늘까지도 이렇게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또다시 칠봉이가 십이월 십구일 이렇게 HL만도 오만 오천사백 원의 감속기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또다시 추천을 땅땅 드리는 거야. 이런 HL만도 그러니 어떻습니까? 바로 어제자로 요렇게 전고점을 뚫으러 가는 시세에서 저점을 높여주는 이런 완벽한 타이밍에 딱 잡아드리니까 오늘도 역시나 어때요? 이렇게 양봉이 도출이 되면서 시가 대비 육 퍼센트 이런 거 드시는 거 아니야. 갈 종목은 이렇게 명확하게 추천드리고 또 추천드리고 계속 가는 겁니다. 이런 완벽한 매수 타이밍, 마찬가지로 추천 이렇게 실시간으로 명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칠봉이가. 그러니 마찬가지로 우리 구독자가 이만 칠천여 명이 넘는 우리 무료 공부방, 마찬가지로 칠봉이와 함께라면 뭐다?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우리 무료 공부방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매수 타이밍 잡아가셔야지요. 어떠한 타점에 잡아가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우리 공방에서 요렇게 맥점을 잡아드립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완벽한 이런 시세를 드시는 거예요. 이거 또다시 전고점 뚫어봐. 어떻게 되겠어? 땅, 땅이야. 이런 것들이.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다가 빠졌다가 저점을 이십일 이동평균선 밟고 또다시 올라가면서 이 자리를 딱 지켜주고 있는 이 종목군도 잘 보세요. 결국엔 어떻게 돼버렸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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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 신고가 가는 거야. 이런 종목이 마찬가지 오늘도 우린 피티에스 시가 대비 고가 칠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 자리를 명확하게 지켜주더니 올라가고 또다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잖아. 이런 우린 피티에스도 칠봉이가 어떻게 해드렸습니까? 십이월 십구일 날 무료 추천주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만 삼백구십 원에 땅땅 안겨드리잖아. 그때가 바로 언제입니까? 바로 십이월 십구일 바로 요날이에요. 이렇게 명확하게 지지라인을 딱 보여주고 이십일 이동평균선 딱 밟고 올라가는 완벽한 타이밍에 잡아드리니 바로 이런 시세 못 먹어도 오십 퍼센트야. 이런 거 바로바로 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완벽한 타점, 마찬가지 우린 피티에스 전고 뚫고 올라갔지요. 마찬가지 잘 보세요. 에이치엘만도도 이제 또다시 이 자리야 올라갔다 빠졌다가 이십일 이동평균선 밟고 저점을 높여주잖아. 이런 것이 또다시 전고점을 땅땅 뚫으면서 이 전고를 뚫으면서 이런 시세로 나타나요. 어떠한 종목이 에이치엘만도가 이에 따라서 수급 좋지요, 모멘텀 좋지요, 차트 좋지요, 자리를 지켜주고 있잖아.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올라갈 명확한 이슈, 모멘텀이 확실하잖아. 그러니 이런 것도 뭐다? 일촉즉발이다. 일월달 또다시 장대 양봉이 땅땅 하고 꽂히는 이런 시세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우린 피티에스 잡아들여, 에이치엘만도 잡아들여, 그러면서 우린 피티에스 명확하게 이런 시세를 마찬가지로 도출해 드리고 에이치엘만도도 그걸 따라갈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지금 자리에서 또다시 드리는 거야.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이만 칠천육백여 명이 넘는 겁니다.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숲을 보실 줄 아셔야지요. 이렇게 무료 공부방에서 무료 추천주 이렇게 명확하게 드리잖아. 타점을 잡아드리잖아. 그러니 이런 거 어떠한 타점에 들어가야 될지 왜 올라가야 될지 명확하게 구분을 해드리면서 행복한 투자를 만들어 드립니다. 칠봉이가 무료 공부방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해 왔습니다. 절대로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이런 거 하는 애들 죄다 사기꾼이야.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바로바로 우리 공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일월달 명확하게 다시 한번 또다시 폭등이 올 일촉즉발 로봇 대장주 잘 잡으셔야겠지요. 들으실 분들 어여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에이치엘만도 지금 명확하게 지금 이 자리에서 딱 하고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월달 바로 다음 주 명확하게 이제 실험이 끝난, 기대감이 끝난, 이제 마찬가지로 돈을 버는 로봇주들이 이제 씨이에스 세계 최대 아이티 가전박람회에서 마찬가지로 공개가 됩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세계 최대 규모 최초로 이렇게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휴머노이드 공급을 앞두고 있어요.
이런 가운데 칠봉이가 이렇게 씨이에스가 어떠한 곳이냐, 바로 만 오천여 명이 이상이 마찬가지로 요번에 로봇 관계자들이 로봇공학을 사업 관심을 분야로 꼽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로봇에 관련된 빅테크 그리고 고위 참석자들, 고위 임원들이 이렇게 육십이 퍼센트나 이렇게 씨이에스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에 따라서 오십구 퍼센트 이상이 구매 결정에 바로 빅테크와 마찬가지로 계약이 터질 수 있는 최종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런 퍼센테이지가 육십 퍼센트에 가깝지요. 그러니 벤처캐피탈, 돈이 많은 사모펀드, 투자회사 관계자들도 오백칠십여 명이 참석합니다. 이런 가운데 언론도 마찬가지로 이천여 명이 이렇게 취재 관심을 보이기 때문에 이것이 완벽한 완벽한 모멘텀이 될 수가 있어요. 삼, 참석자 중 상당수는 비투비 고객 기반을 보유하고 있다고. 그러니 로봇주들이 이제 또다시 씨이에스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참가하기 때문에 모두에게 엄청난 이런 혜택이 제공이 될 모멘텀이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로봇주들이 이렇게 음봉이 나타날 때 명확한 기회가 된다. 이에 따라서 우리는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이다? 바로 로봇 관련주, 바로 마찬가지 현대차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 그러니 칠봉이가 오늘 HL만도를 첫 번째 종목으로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지요. 맥점 타점 잡아드리지요. 좋아요 마찬가지로 꼭꼭 눌러주셔야겠지요. 눌러주시는데 일 초도 안 걸립니다. 마찬가지로 꼭대기 매도 사인까지 땅땅 안겨드릴 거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그리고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그러니 이렇게 칠봉이가 명확하게 자 오늘 오전 일곱 시에도 기사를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자 physical 에이아이의 현실화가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로봇이 움직이는 로보틱스 반도체 또다시 주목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아이티 가전박람회 씨이에스에도 S에서도 또다시 엔비디아 젠슨 황이 기조연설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지요. 이에 따라 physical 에이아이 부상하면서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도 주목해야 될 것은 뭐다? 무조건 로봇과 반도체다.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 꽃 아닙니까? 그러니 휴머노이드와 physical 에이아이의 핵심 바로 뭐가 있어요? 로보틱스의 반도체. 그러니 마찬가지로 오늘도 실시간 조회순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바로 제주반도체. 잘 보세요. 요렇게 실시간 조회순위 일 위가 바로 제주반도체입니다. 이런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오늘 어때요? 결국에는 오늘 장대양봉에 따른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고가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이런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도 명확하게 칠봉이가 분명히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하루 전입니다. 조회수 사천 회를 기록한 미친 급등이 올 베스트 쓰리 종목 상위 일 퍼센트 고수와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이 종목 잘 보셔라. 바로 뭐다? 로봇의 반도체다. 잠깐만 영상을 보시면은 반도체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주반도체야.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오, 위에서 추세를 딱 변곡매점 뒤에 올라가지요. 변곡매점 뒤에 올라가지요. 변곡매점 뒤에 올라가는 이런 추세를 계속 보여주면서 역시나 변곡매점 뒤에 장대 양봉이, 변곡매점 뒤에 장대 양봉이, 마찬가지로 변곡매점 뒤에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금요일장에서도 엄청난 프로그램의 매수세, 그리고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쌍거리 매수세가 들어왔고, 마찬가지로 삼성전자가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추세에서 높디 높아도 결국엔 계속 올라갔지요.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반도체 수급이 굉장히 좋지요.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가 또다시 장대 양봉이 땅땅 꽂히는 이런 시세가 오늘 도출이 됩니다. 이런 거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강한 세력주야. 이런 거 일촉즉발입니다. 장대 양봉 마찬 이렇게 말씀드린 또 다른 종목 바로 반도체, 제주반도체도 역시나 그림까지 명확하게 하루 전에 그려드리면서 강한 세력주다, 반, 장대 양봉 일촉즉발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제주반도체 어떻습니까? 추세가 굉장히 좋잖아. 이렇게 말씀드린 제주반도체가 역시나 장대 양봉이 땅, 땅 꽂혀버리는 오늘 시가 대비 고가 이십사 퍼센트 장대 양봉이 딱 도출이 되는 이런 거 안겨가시라고 명확하게 미리미리 그림에 영상에 명확하게 핵심을 짚어드리잖아. 칠봉이가. 그러니 마찬가지로 우리 공방에 계신 분들 칠봉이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 한번 보셔라. 제주반도체 장대양봉 옵니다. 미리미리 완벽한 예언을 딱 해드리는 분들 어때요? 이런 시세 오늘 마찬가지로 이십사 퍼센트 장대양봉 드시는 거 아니야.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이만 칠천여 명이 넘어요. 우리 무료 공부방 무료 추천주 이렇게 명확하게 바로바로 잡아드려요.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핵심 아닙니까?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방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는 분들 이런 완벽한 폭등을 안겨가시는 겁니다. 실시간으로다가 그런 거 안겨가세요. 매수 타이밍 잡아가세요. 명확하게 올라갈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지요. 명확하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미리미리 잡아드리잖아요. 누가 칠봉이가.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또다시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셔야겠지요. 자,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HL만도 드렸습니다. 일촉즉발이다. 마찬가지로 또다시 드릴 종목이 뭐다? 마찬가지 어떠한 종목이다? 칠봉이가 말씀드리는 에스피지야. 바로 뭐야? 감속기 대장주 아닙니까? 이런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전고점을 뚫고 추세를 따라 쭉쭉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마찬가지로 빠져도 결국엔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밟고 올라가는 추세, 마찬가지로 전고점 뚫고 전고점 뚫고 전고점 뚫고 계속 레벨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에스피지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봉이 출하가 됐어요. 아이구마 좋아라. 왜냐? 기회가 되니까 또다시 이런 것들이 음봉이 딱 나타나면서 자, 여기 이십 일 이동평균선 이 가격 칠만 오천 원 부근까지 일전에 저항과 지지라인을 딱 밟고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된다. 그럼 또다시 여기가 완벽한 뭐다? 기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에스피지가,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안 밟고 또다시 양봉이 딱 출하가 된다. 그래도 또다시 기회가 됩니다. 에스피지가 떨어져도 기회, 올라가도 기회야.
왜냐? 이 에스피지가 전고점을 뚫고 이제 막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줬는데, 자, 휴머노이드 로봇에 마찬가지로 physical 에이아이의 이런 로봇에 마찬가지 제조업에 마찬가지 물류 로봇에 가장 많이 비중이 들어가는 게 감속기입니다. 그만큼 로봇의 사십 퍼센트에 넘는 이런 감속기 비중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감속기 대장주 잘 보셔야지요. 그러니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사면, 디아이씨까지 계속 이런 완벽하게 계속 우상향하는 추세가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고, 마찬가지 우리는 무조건 보다 대장만 잘 공략해라. 마찬가지 또다시 외국인 수급이 어제부터 스물스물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지라인을 딱 끝내고 올라갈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다. 이제 막 추세가 올라왔다. 이제 막 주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전고점을 뚫고 오일선 타고 이제 막 조정받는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런 종목군들이 어떻게 되냐? 강하잖아요. 오일선이 안 깨지면서 조정을 줬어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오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도 올라가도 계단식 상승하면서 음봉이 나타날 때가 명확한 기회가 됩니다. 왜냐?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높아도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계속 타고 쭉쭉 올라가는 시세가 도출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 마찬가지로 에스피지도 이제 막 올라가다가 음봉이 나타났어요. 이런 것이 뭐다? 완벽한 기회가 됩니다. 로봇 산업 얼마나 강한지 다들 아시지요? 거래량 얼마나 좋은지 다들 아시지요? 그러니 이런 에스피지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명확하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하락할 때 담는 로봇주다. 십이월 삼일 날 육만 삼천 원에 땅땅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무료 추천주 실시간 잡아드렸어. 그랬던 종목이 십이월 삼일이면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이지요. 요날 이렇게 하락할 때 담아서 결국에는 이때 육만 이천 원, 결국에는 구만 사천이백 원까지 이렇게 최소 못 먹어도 오십 퍼센트 넘는 시세가 도출이 됩니다. 그러니 빠질 때 또다시 뭐다? 기회가 된다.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드린 에스피지 완벽하게 시세를 안겨가시잖아요. 결국에는 이날 똑같이 드린 현대무벡스 만 삼백 원에 땅땅 똑같이 드렸지요. 어떻습니까? 현대무벡스 어때요? 잘 보시라고. 현대무벡스 어떻습니까? 전고점을 뚫고 계속 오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잖아. 이런 현대무벡스 칠봉이가 십이월 삼일 명확하게 하락할 때 담는 로봇주다 똑같이 말씀드리면서 바닥을 다지고 이제 막 저점 높일 때 이때 딱 드리니까 마찬가지 자리 지켜주다가 강한 폭등. 이것이 바로 몇 퍼센트입니까? 무려 마찬가지로 여기부터 이 자리부터 여기까지 무려 구십육 퍼센트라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된 겁니다. 그러니 우리나라 대한민국 일 등 주식 맛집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우리 공부방에서 이런 거 에스피지, 현대무벡스 하락할 때 담는 로봇주 명확하게 기회와 찬스를 또다시 안겨드려요. 그러니 칠봉이 함께라면 뭐다? 행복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무조건이야. 일월달 명확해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에서 명확한 완벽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안겨드립니다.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이제 칠봉이가 이렇게 이미 시장의 돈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에 주도업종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르게. 그러니 칠봉이는 새벽 내내 분석하잖아. 그러니 놓치지 않아요. 어떠한 시장으로 돈의 이동이 시작되는지. 그러니 일월달 주도업종의 상승을 위해 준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명확하게 적기에 준비한 사람들이 또다시 일월 주도업종에서 수익이 날 겁니다. 그러니 일월부터 미리미리 준비해 나갈 거야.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우리 구독자, 우리 가족분들처럼 완벽하게 행복한 투자를 만들어 드립니다. 아셨지요? 이런 에스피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국내에서 유일한 삼 종 감속기 하모닉 알브이형 유성형 감속기를 모두 다 양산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를 대비한 감속기 value chain이 핵심이 된다고. 핵심, 바로 이것이 명확한 핵심 포인트야. 가장 큰 장점이 또한 납기 안정성입니다. 최근 미국 로봇 기업과 빅테크 기업이 공급망 불안정성을 이유로 중국산 로봇 부품 사용을 축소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 우리나라 주목해야 될 에스피지 감속기, 또다시 자동차 산업이 본격적으로 휴머노이드를 공정에 도입할 수 있도록 다관절 고정밀 구도를 갖는 휴머노이드 로봇 특성상 감속기 수요는 구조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설치 대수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뭐다? 감속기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에스피지 정밀 감속기에서 액추에이터까지 멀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 아닙니까? 그러니 이런 음봉이 올 때 명확한 타점, 맥점 잡아드리면서 칠봉이가 기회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어떠한 종목이 에스피지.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또다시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셔야겠지요. 이렇게 두 번째 종목 드렸어. 또다시 세 번째 종목 현대무벡스야. 현대그룹의 로봇주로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고를 뚫고 저점을 올리면서 오늘 의미 있는 음봉이 딱 나타났습니다. 이런 음봉이 나타날 때 너무나 좋아. 칠봉이는 왜냐? 이런 매수 기회가, 매수 찬스가 오니까. 이런 현대무벡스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수급이 굉장히 좋지요. 마찬가지로 전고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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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고 계속 레벨업을 하는 종목으로서 이러한 종목이 이렇게 음봉이 나타날 때 이런 것이 또다시 기회가 되면서 장대 양봉이 땅땅 이렇게 꽂히는 이런 시기가 나타난다. 어떠한 종목이 바로 현대무벡스가 음봉이 나타날 때 음주땡이다. 음봉 줄 때 기회가 됩니다. 또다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완벽한 기회가 된다고. 이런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면서 자리를 딱 지켜줄 때 이때 칠봉이가 명확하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영상에서 분명히 칠봉이가 자, 조회수 사천오백 개가 나온 로봇 관련주 이 주 전부터 자, 완벽한 이런 폭등이 올 저평가 로봇 기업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 만 천육백오십 원일 때 분명히 뭐라 말씀드렸어. 잠깐만 영상을 보시면은 현대무벡스 만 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유로프로 올라가잖아. 이렇게 현대무벡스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바로 이제 요번 주에 또다시 장대 양봉이 딱 꽂히면서 전고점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면 어떻게 된다? 또다시 강한 추세로 올라간다. 땅땅이야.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어떠한 종목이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 추세가 살아났잖아. 마찬가지로 수급이 좋습니다. 모멘텀 확실하잖아. 로봇의 물류 로봇의 대장 아닙니까? 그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린 현대무벡스도 결국에는 그림까지 그려드리면서 이 전고점 뚫으면 땅땅이다. 이의 추세, 수급, 모멘텀 확실하잖아. 그러니 그림까지 그려드려서 그때가 바로 이 가격대입니다. 만 천육백 원대 이랬던 현대무벡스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역시나 이렇게 강한 추세로 쭉쭉 올라가면서 무려 팔십일 퍼센트 칠봉이 영상 보시고 이렇게 타점 잡아가시는 분들 이런 시세를 모두 다 안겨가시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음봉이 나타나면 완벽한 또다시 기회가 된다고. 이런 것이 빠져도 마찬가지 오일선 깨지기 전에 또다시 회복해 주지요. 이렇게 밟고 올라가요. 또다시 더 빠진다. 십일선까지 빠지겠지. 여기 밟고 올라가요. 이러한 주가라는 것이 대응을 잘하면서 마찬가지로 손익비를 잘 따지고 또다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고 완벽한 폭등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타점 잡아드리잖아. 영상에서 올려드리잖아. 명확하게 그림까지 그려드리잖아. 그러니 이러한 추세 드시는 거잖아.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셔야겠지요. 이런 현대무벡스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십이월 십팔일 무료 추천주 오전 아홉 시 반에 현대무벡스 땅땅 만 삼천 원에 이렇게 안겨드려요. 그때가 바로 언제입니까? 마찬가지로 십이월 십팔일 의미 있는 바로 언제야? 왜 드렸을까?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될 때 명확하게 현대무벡스 드리니까 이런 시세를 안겨가시는 겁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와 함께라면 뭐다? 행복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완벽한 타점 못 잡으실 분들, 언제 타점에 들어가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무료 소통방에서 마찬가지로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삼 초 만에. 그러니 들어오시는 분들 이런 타점 맥점 잡아가세요. 또다시 하락이 뭐다? 기회가 됩니다. 현대무벡스 이런 음봉이 뭐다? 기회가 됩니다. 또다시 폭등 마찬가지로 일월 달에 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것이 장대양봉이 땅땅 꽂히면서 올라가는 추세가 분명히 와요. 모멘텀 얼마나 좋습니까? 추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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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잖아.
그러니 이런 종목군들 명확하게 음봉 줄 때 잡으시라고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칠봉이가 말씀드린 첫 번째 종목 HL만도, 그리고 에스피지 감속기 대장이지요. 현대무벡스 마찬가지로 이런 액추에이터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액추에이터와 이런 물류 로봇, 현대 로봇 마찬가지 앞으로 씨이에스라는 모멘텀, 외국인의 글로벌 모멘텀, 수급, 그리고 차트, 그리고 기대감에 따라 이제 상용화가 되는 이 시점이 왔기 때문에 로봇주들 아직까지 추세가 끝나지 않습니다. 칠봉이가 명확하게 매도 사인까지 땅땅 드리는 그때까지 이 추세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